자기소개 타임 가겠습니다. 제가 박수 칠 수 있게 멋지고 센스 있는 걸로 부탁드릴게요. 자, 설명은 들으셨죠?
네.
자, 들으셨죠?
네.
자, <laughs> 그럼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Go go.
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M 그라운드 기.
나는 이룬 사실 결의.
나는 니엘 사실 완전 멋있어.
나는 천지 얼굴 소두.
나는 창조? 얼굴 대두.
나는 리키. 천사 리키.
나는 캡 도도 섹시.
아, 좋습니다. 네. 아니, 별명을 살펴보기 전에
네.
네.
우리 창조 씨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? 이게
저도 사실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지금 스티커를 제가 봤을 때는 네, 이거 스티커 값을 저희가 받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.
네. 뭐 대략 듣기로는 한 600에서 700만 원 정도. 네.
<laughs> 역대 최다 부착.
<laughs> 아, 그럼요.
네, 아, 역대 최다 부착 등극 일단 축하를 드리고요.
네.
천지 씨, 창조 씨, 천지 창조답게 소두 대두로 나뉘셨네요.
아, 그럼요.
네네.
아, 이 친구가 순발력이 좋네요.
아, 그럼요.
네네.
따라했어요 바로.
네, 아, 뭐 저희 멤버 중에서는 제일 소두고 제일 대두기 때문에. 네.
아, 근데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사실 뭐, 네, 창조 씨와 천지 씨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나요? 네.
네, 실제로는 좀 많이가 차이 납니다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
제가 민감한 질문을 드려가지고. 아, 좋습니다. 네. 아, 리키 씨는 천사 리키 씨다.
아, 네.
이 천사 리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아, 일단 저희 팬클럽 이름 엔젤이고 또 제가 그에 맞게 천사 이미지를 맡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한번 그 천사 같은 이미지 보여주세요.
네.
클로즈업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는. 네.
뾰로롱. 재밌지?
<laughs> 네, 아, 뾰로롱까지 한번 보셨습니다. 네, 아, 캡씨.
네.
아, 도도 섹시.
네.
한번 안 보고 갈 수 없겠죠. 자,
무슨 섹시요?
도도.
클로즈 도도 섹시.
도도 섹시. 도도.
네, 자.
뭐야?
뭐야? 왜 이마 간지러?
뭐 한 거야? 이마 간지러?
뭐야? 이마 간지러운가 봐요.
긁어줘?
아니.
자, 좋습니다. 틴탑 여러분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